충남 청양의 알프스 마을에 색깔도 모양도 제각각인 조롱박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. 즐길 거리도 다양한 세계 조롱박축제 현장에 성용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알록달록 탐스럽게 여문 조롱박이 주렁주렁 매달려 긴 터널을 이뤘습니다. 붉은 빵모자를 눌러 쓴 것 같은 베레모 호박부터 길게 몸을 늘어뜨린 긴손잡이 국자까지 전 세계 200여 가지 희귀박들이 저마다의 개성을 뽐냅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박터널은 모두 12개, 길이만 2.4km에 달합니다. 아이들은 도심에서 볼 수 없는 조롱박이 마냥 신기합니다.
신기한 조롱박들도 많이 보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런 도시에서 못 보던 이런 자연물, 식물들 많이 보니까 되게 좋아하고요.
6회째를 맞는 세계 조롱박 축제는 또 다른 즐길거리도 다양합니다. 하늘을 나는 짜릿한 즐거움, 집트랙은 인기 만점입니다. 와이어에 몸을 맡긴 채 줄줄이 내달려 바람을 가릅니다. 이리저리 날뛰는 조랑말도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또 수영장도 갖추고 있어 시원하게 물놀이를 하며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.
친구들도 많고 재밌고 수영장이 시원해요. 그리고 수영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칠갑산 산기슭에서 시골의 정취와 함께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세계 조롱박 축제는 다음 달 21일까지 이어집니다. KBS 뉴스 성용입니다.